2002년 10월 1일 세상에 나선 환경재단이 창립 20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환경전문 공익재단으로 출범한 환경재단. 지난 20년의 행간을 되짚어봅니다. 환경재단은 꾸준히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08년부터 환경재단은 산업자원부, 대한상공회의소 등 21개 기관과 함께 탄소 중립 개념을 도입해 탄소 발생과 감축의 의미를 널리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해마다 일본의 아사히 글라스 재단과 함께 환경위기시계를 발표하는 등 기후위기 문제 대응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환경재단은 기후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외치는 것을 넘어서 시민의 호응을 얻고 행동을 이끌어내고자 문화예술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피스앤 그린보트는 2005년 광복 60주년 국민공모 사업에 당선되면서 일본의 대표 NPO 단체인 피스보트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한일 양국의 참가자들이 함께 배 위에서 환경, 사회, 문화 등의 문제를 토론하고 대안을 찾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피스앤 그린보트는 2005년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총 14번의 항해를 나섰습니다. 2004년 시작된 서울국제환경영화제는 세계 3대 환경영화제이자 아시아 최대의 환경영화제입니다. 전 세계 123개국에서 3,578편의 영화가 출품될 정도로 세계 시민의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영화를 통해 환경과 인간의 공존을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매년 관람객 수가 2배씩 성장하여 2022년에는 55만 명, 내년에는 100만 명이 참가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환경재단의 모든 활동의 성과는 그린리더 육성으로 귀결됩니다. 각계각층에서 지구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서는 사람이 열쇠입니다. 2008년 기후변화 리더십 과정을 시작으로 2014년 4차 산업혁명 리더십 과정, 2021년 ESG 리더십 과정 등을 통해 각계각층에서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영향력을 발휘하도록 그린리더의 주춧돌을 단단하게 쌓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환경재단에서는 어린이 환경센터, 기후과학 클래스, 시네마 그린팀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난 20년 동안 154만 명의 그린리더를 배출했습니다. 2025년까지 500만 명의 그린리더 육성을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환경재단의 창립 후 첫 사업은 시민사회단체 활동가의 전문성을 높여줄 장학지원 사업이었습니다. 기업에서 인재쟁탈전이 벌어지는 동안 NGO에서는 재교육은 엄두도 못 내는 현실 속에서 2003년부터 지원 사업 시작해 현재 109명의 장학생을 배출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내 환경단체를 비롯해 아시아 NGO 단체를 꾸준히 지원하고 있으며 환경재단이 지원한 국내의 NGO는 현재까지 611개에 이릅니다.
또한 2012년부터 현재까지 총 8회의 아시아 환경포럼을 개최해왔으며 기후재난에 취약한 아시아의 환경문제 해결에 중추적인 역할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환경재단은 반기업 정서를 넘어 지구 환경문제 해결의 동반자로 기업과 협력함으로써 ESG 경영, 사회공헌 역할을 촉진해왔습니다. 1323개의 기업과 기관이 환경재단과 함께했습니다. 도심과 해양 정화를 위한 지구 쓰담 캠페인, 창의적인 콘텐츠로 친환경 메시지를 전하는 eco creator, natural beauty creator, 그리고 자원순환을 위한 커피박 재자원화 프로젝트 등 다양한 형태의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환경재단, 앞으로의 20년, 정부, 기업, 시민사회가 협력하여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해 공헌하는 글로벌 그린리더의 산실이 되겠습니다. 그린리더가 되어 환경재단과 함께해 주세요.